아, 점프가 씹혔음. 아, 자, 점프 씹히는 건 여전하다. 도저히 바뀔 생각을 안 해. 야, 개 시끄러. 아, 빨리 좀 끝내. 아, 뭐 다시 시작하자고? 개 뜬금없네? 이거 다시 시작을 하자고? 자신 있다는 건가? 아, 오래. 왜 그랬어? 기권했네? 쟤는 뭐, 왜 저래? 저래놓고 지니까 그냥 개쩌는겨? 쟤도 시끄러운 건 알았나 보다. 저기서 버티고 있네. 되게 필사적이겠지? 아, 뭐야. 오, <laughs> 나, 아, 점프 씹혔네?
아이, 저긴 아니네? 와중에. 에이. 점프가 안 됐어요. 뭐해? 응? Thank you, thank you. 야, 이걸 기다리네? 참 대단해요, 얘도. 파란버섯님 어서오세요. 깜짝이야. 야, 다 왔어. 들어가자. 뭐야, 패작해? 파랭아. 에? <laughs> 아니. 뭐해? 나 2등? 저 그냥 떨어지는 거다. 젠장. 어이구? 저 위에도 뭐가 있네? 가족 중에 확진자가 있느냐 그거 말고 얘 모르면 개우구죠? 아, 나 늦었다 근데. 원래?
무조건 먹는 거. 그렇지. 아이, 아니, 아니, 오, 아, 과학이죠? 내 말 하나도 안 틀리지? 저러고 나한테 오나? 내가 여기에? 알았어. 진짜 뭐 있나 본데? <laughs> 하. 아. 아, 샌드위치 당했네요. 아우, 아우, 아우. Interesting. 너무, 너무, 너무 과감했다, 이번 건. 이제 저 친구는 물귀신이 됩니다. 나를 담글라고 엄청난 노력을 하겠죠? <laughs> 나 잡으려 그랬지, 쟤. 안 봐도 비조라.
<gasps> 어이, 무서워.